열왕기상 2장 13절에서 25절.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에게 나온지라. 밧세바가 이르되 네가 화평한 목적으로 왔느냐? 대답하되 화평한 목적이니이다. 또 이르되 내가 말씀드릴 일이 있나이다. 밧세바가 이르되 말하라. 그가 이르되 당신도 아시는 바이거니와 이 왕위는 내 것이었고 온 이스라엘은 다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왕으로 삼으려 하였는데 그 왕권이 돌아가 내 아우의 것이 되었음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니이다. 이제 내가 한 가지 소원을 당신에게 구하오니 내 청을 거절하지 마옵소서. 밧세바가 이르되 말하라. 그가 이르되 청하건대 솔로몬 왕에게 말씀하여 그가 수넴 여자 아비삭을 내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소서. 왕이 당신의 청을 거절하지 아니하리이다. 밧세바가 이르되 좋다. 내가 너를 위하여 왕께 말하리라. 밧세바가 이에 아도니야를 위하여 말하려고 솔로몬 왕에게 이르니 왕이 일어나 영접하여 절한 후에 다시 왕좌에 앉고 그의 어머니를 위하여 자리를 베푸니 그가 그의 오른쪽에 앉는지라. 밧세바가 이르되 내가 한 가지 작은 일로 왕께 구하오니 내 청을 거절하지 마소서. 왕이 대답하되 내 어머니여 구하소서. 내가 어머니의 청을 거절하지 아니리이다. 이르되 청하건대 수넴 여자 아비삭을 아도니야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소서. 솔로몬 왕이 그의 어머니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하여 아도니야를 위하여 수넴 여자 아비삭을 구하시나이까? 그는 나의 형이오니 그를 위하여 왕권도 구하옵소서. 그뿐 아니라 제사장 아비아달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을 위하여도 구하옵소서 하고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여 이르되 아도니야가 이런 말을 하였은즉 그의 생명을 잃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이다. 그러므로 이제 나를 세워 내 아버지 다윗의 왕위에 오르게 하시고 허락하신 말씀대로 나를 위하여 집을 세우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아도니야는 오늘 죽임을 당하리라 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보내매 그가 아도니야를 쳐서 죽였더라.
다윗은 70세에 죽어 장사되고 그 뒤를 솔로몬이 이어 계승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도니야는 미련함을 드러내고 결국 죽임을 맞게 됩니다. 왕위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했던 아도니야는 밧세바에게 아버지 다윗의 노년을 봉양한 아비삭을 자신의 아내로 구함으로써 결국 솔로몬의 진노를 사 죽임을 당합니다. 다윗 왕이 아직 살아있을 때 왕이 되겠다고 성급히 나섰던 아도니야는 솔로몬 왕의 어머니인 밧세바를 찾아갑니다. 그녀는 이스라엘의 공식적인 태후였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왕국에서 태후의 자리는 대단히 유력한 위치였습니다. 다른 고대 제국과 같이 태후는 왕의 어머니로서 궁중의 모든 후궁과 궁녀를 관리할 뿐만 아니라 내실의 총책임자였기 때문입니다. 아도니야가 그 이유로 찾아갔던 것인데 밧세바는 그가 찾아옴을 먼저는 좋게 여겼습니다. 그것은 솔로몬 왕권 초기에 혹시 있을지 모를 반역 때문이었는데 그 위험인물인 아도니야가 어쨌건 항복선언을 하고 나섰기 때문입니다. 만약 모반이 일어난다면 그가 새 왕으로 추대될 확률이 가장 높았기 때문입니다. 밧세바가 솔로몬을 찾아가자 왕은 일어나 영접하고 절을 한 후에 어머니를 그의 오른쪽에 앉게 했습니다. 어머니 밧세바를 태후로 받들며 최고 예우와 존대로 맞이했다는 것입니다. 밧세바는 그의 모친일 뿐만 아니라 모름지기 자신이 왕이 되기까지 가장 큰 공헌을 한 그의 조력자였기 때문입니다. 오른쪽 자리는 고대 근동에서 존대와 영광을 나타내는 자리라고 합니다. 그토록 솔로몬은 어머니를 극진한 예절로 섬겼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은 어머니의 청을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대우와 예의보다는 사안이 심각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아도니야가 다윗 왕의 후궁인 아비삭을 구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아도니야는 왜 아비삭을 아내로 맞이하게 해달라고 했겠습니까? 물론 아비삭은 아름다운 용모를 가진 여인이었습니다. 그 미모에 마음을 빼앗겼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정황상으로 보아 단지 그녀의 외모 때문에 사랑에 빠진 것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역사가 헤로도투스에 의하면 페르시아 제국을 비롯하여 고대 근동에는 후왕이 선왕의 첩을 아내로 삼음으로써 자신이 이제 왕위를 물려받았음을 인정받는 관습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 뜻에서 압살롬도 백성들이 보는 대낮에 다윗의 후궁들과 동침했던 역사가 있었습니다. 압살롬은 아버지 다윗을 내몰고 왕이 되려 했습니다. 그가 도망하고 없는 아버지의 성에서 가장 먼저 한 일이 아버지의 첩들을 백주대낮에 모두가 보는 앞에서 범하던 일이었습니다. 이제 왕의 힘이 자신에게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아비삭은 다윗의 마지막 여인이었습니다. 아도니야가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더 나아가면 아도니야는 밧세바에게 간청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15절에 어머니께서도 아시다시피 임금의 자리는 저의 것이었고 모든 이스라엘 사람은 제가 임금이 되기를 바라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임금의 자리는 주님의 뜻이 있어서 이제는 아우의 것이 되었습니다. 잘 들어보면 임금의 자리는 원래 자신의 것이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백성들도 역시 자신이 임금이 되기를 바랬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는 실제로 그렇게 믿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욕심에 빠지면 모두가 자신의 것인 것처럼 착각을 합니다. 욕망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면 자신의 생각만이 진리인 것처럼 행동합니다. 더 중요한 사실은 그 다음 구절입니다. 아도니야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의 뜻이 있어서 임금의 자리는 아우에게 갔다는 것입니다. 얼핏 보면 주님의 뜻이 왕은 솔로몬에게 있다고 고백하는 것 같지만 실상은 다릅니다. 이전 개역 성경을 보면 이스라엘은 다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왕으로 삼으려 하였는데 그 왕권이 돌아가 내 아우의 것이 되었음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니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뉘앙스를 보면 자신이 원래 왕이어야 되고 왕인데 그 왕권을 아우에게 돌리셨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돌아갔다는 표현은 히브리 말로 원래 원칙에서 벗어난 변칙이나 반칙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잘못되었다는 말입니다. 아도니야의 생각에는 누가 잘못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잘못하신 것이라는 뉘앙스가 담겨 있습니다. 창세기를 보면 에덴 동산에서 범죄한 인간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먹지 말라고 명한 나무의 열매를 누가 먹었느냐라고 물으셨을 때 아담은 하와를 탓합니다. 그러나 정작 탓은 따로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살라고 짝지어 주신 여자가 여자의 탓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근원에는 하나님이 잘못하신 것이라는 그 마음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탐욕과 욕망의 끝은 결국 하나님에게 모든 책임과 탓을 돌리게 됩니다. 욕심 자체가 죄가 아니라 욕심의 끝이 하나님을 저주하고 하나님을 부인하는 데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욕망은 결코 순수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욕심은 단순히 취하고 갖고 싶다는 감정 이상의 것입니다. 우리의 욕망은 하나님께로 우리의 칼날을 들어대는 죄입니다. 그래서 욕망은 사단의 특별한 도구이고 또한 결코 쉽게 포기하는 법이 없습니다. 우리의 탐욕과 욕망이 무서운 것은 단순히 무언가를 얻고 가지려는 것으로 끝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탐욕과 욕망의 끝은 결국 하나님에게 모든 책임과 탓을 돌리게 됩니다. 욕심 자체가 죄가 아니라 욕심의 끝이 하나님을 저주하는 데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내 뜻대로 되지 않으면 그 결과의 책임을 우리는 하나님께 돌립니다. 내 마음대로 되지 않으면 저주의 칼날을 결국 하나님께로 향하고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욕심이 잉태하여 죄가 되고 죄가 잉태하여 사망이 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욕망은 사단이 사용하는 도구입니다. 욕심은 언제나 우리에게 없는 것을 부추기고 내 것이 아닌 것을 마치 내 것인 것처럼 착각하게 만들어가며 또한 내가 받은 은혜조차도 잊어버리게 만듭니다. 아도니야는 다윗의 뒤를 이어 왕이 될 사람은 자신인데 그 자리를 빼앗겨 솔로몬에게 왕권이 돌아갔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왕위는 내 것이었고 라는 아도니야의 말은 그 뒤에 나오는 모든 말을 무색하게 하는 그의 어리석음을 가장 잘 보여주는 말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비록 서열상으로는 맞을지 모르지만 서열대로 정해지는 세상이 아니라는 것을 온 백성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은 세상의 서열과 세상의 질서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이루어져야 하는 것이 옳습니다. 그들의 조상인 야곱도 차남이었지만 장자권을 갖게 되었고 다윗도 그 가문에서 막내였지만 왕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아도니야는 뭔가 크게 단단히 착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가 모반을 도모하였지만 실패로 끝났다는 사실이 그것을 강력하게 입증해 주고 있는데도 말입니다. 그가 겨우 은혜로 살아남았다는 것을 그는 기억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경솔하기 짝이 없는 짓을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부왕의 마지막 여인을 구한 것입니다. 숨죽이고 있어도 결코 안전하지 않았을 것 같은 그러한 때 스스로 기름을 갖고 불로 뛰어든 격이었습니다. 그는 솔로몬의 아량과 하나님의 은혜로 겨우 살아남았다는 사실을 깊이 인정해야 했습니다. 이 모든 지난날의 은혜를 그는 지금 까맣게 잊어버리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잊어버리는 은사를 갖고 있는 것처럼 살아갑니다. 기쁨도 슬픔도 아픔도 즐거움도 그리고 용서와 사랑도 세월이 가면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다 잊어버리고 맙니다. 특별히 죄를 짓고 그렇게 후회하며 회개하려고 몸부림치던 일도 시간이 지나면 새까맣게 잊어버린다는 것에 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몸소 겪었던 인생의 작고 큰 위기조차도 잊어버리고 산다는 점입니다. 원하는 대학에 가고 싶다고 간절히 기도한 것도, 객기를 부리다가 죽을 뻔한 가운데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난 일도, 가까스로 결혼한 것도, 사업을 하다 부도를 넘긴 것도, 큰 병을 앓다가 은혜 가운데 살아나게 된 것도, 사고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로 안전하게 지켜준 것도, 그리고 근원적으로 우리 모두 이제 우리의 삶을 마치고 하늘나라로 갈 수밖에 없는 유한한 존재라는 그 모든 사실을 잊고 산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잊은 것 때문에 또 실수한다는 데 있습니다. 그렇게 회개를 해놓고 또 죄를 반복하여 짓습니다. 위기를 넘겼으면 다시는 그런 위기에 노출되지 말아야 하는데 여전히 그런 위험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잊어야 할 것을 잊는 것은 좋지만 잊지 말아야 할 것까지 잊는다면 우리는 결코 삶 가운데 승리하고 이길 수 없습니다. 비록 연약하여 실수하였지만 다시는 그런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 사람들이 성공하는 사람들입니다. 실수와 위기를 잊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계기로 더 큰 성장을 이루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은 이러한 아도니야의 욕심 어린 말을 듣고 대노하여서 아도니야를 처형하게 됩니다. 선왕의 여자를 취함으로 왕권을 이어받겠다는 것을 은근히 알리고자 하는 아도니야의 숨은 저의를 간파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솔로몬이 전에 그에게 악한 것이 보이면 죽으리라 라고 말을 하였는데 그 말대로 그가 다시 왕위를 넘보고자 하는 악한 의도를 보였기 때문에 그는 처형된 것입니다. 다른 것은 잊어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섭리하셨던 은혜의 사건을 잊으면 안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그 증거로 우리가 구원의 반열에서 이탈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의 사건을 기억하며 그 구원을 지켜나가는 삶이야말로 우리가 온전히 지키고 이루어야 할 삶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은혜를 잊지 않은 사람은 고난과 삶의 한계 앞에서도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의 능력을 붙잡고 믿음의 반전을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 은혜를 귀하게 누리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소원하고 축원합니다. 은혜의 주님, 우리의 인생을 세우시고 삶을 이끄시며 그 모든 것을 지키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가 겸손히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같이 여기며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시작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 허락하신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온전히 만나지기 위하여 함께 본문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고 기도하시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